어느덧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분기네요. 일간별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주어진 올해 겨울의 선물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같이 한번 볼게요. 어떤 선물 주머니에도 꽝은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어떤 선물들이 배달되었는지 천천히 알아봐요. 첫 번째는 갑목일간 분들입니다. 커다란 선물 주머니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 보여지는 것은 수정으로 만든 트로피입니다. 갑목일간 분들은 올해 상반기에 상대적으로 생각도 많고 내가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계속 의심도 들고 혹은 더 나은 길이 없는지를 계속 찾게 돼서 일의 진척이 더딘 부분이 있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스트레스를 받는 인고의 시간이었겠으나 그렇게 많은 고민들은 결국 하반기에 좋은 성과로 이어지겠군요. 올해 초에 시작되었던 많은 고뇌와 생각, 아이디어들이 이번 겨울엔 확실하고 탄탄하게 원하시는 일을 도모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성장의 밑거름이 되어줄 겁니다. 내가 가지던 많은 걱정과 고뇌들이 마냥 헛되게 쓰인 시간이 아니라는 거죠. 이 트로피와 함께 같이 들어온 선물은 보약입니다. 입에는 쓰죠. 쓴데 결국 내가 더 강하고 튼튼해집니다. 올해 하반기는 갑목일간 분들에게는 전형적인 고진감래의 시간입니다. 이렇게 떡하니 보약이 주어져 있으니 내가 느낄 수 있는 나만의 미묘한 변화가 있을 거예요. 확실하게 무언가가 겉으로 드러나게 바뀌지는 않더라도 나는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내면의 단단함이 강해지고 이것은 다음을 위해 도약하기 위한 힘과 내실을 다질 수 있는 좋은 힘을 만들어줍니다. 올해 겨울은 갑목일간 분들은 우유부단 갈팡질팡 해왔던 생각을 탁 멈추고 일점으로 힘을 모으며 내실을 다지는 성장의 시간이 될 겁니다. 다음은 을목일간인데요. 긁어볼까요? 금태두른 의자네요. 꼭 왕이 앉아야 할 것만 같은 의자인데요. 맞아요. 올겨울 을목일간분들은 말 그대로 왕이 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내가 가진 욕망과 내가 가진 힘이 딱 균형을 이루어서 하고 싶은 것들을 해낼 수 있는 왕과도 같은 시간이 도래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힘든 이유가 다르지만 크게는 그거일 수 있거든요. 하고 싶은데 내 힘이 거기에 못 미쳐. 혹은 힘이 남아도는데 목표가 딱히 안 보여. 없어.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돈이 생기면 시간이 없고 체력이 좋으면 둘 다 없는 사람이 늘상 겪을 수밖에 없는 딜레마들이잖아요. 그런데 올겨울 을목일간에게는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는 시간입니다. 이 부분은 인간관계라든지 사람들과 협동해서 하는 프로젝트보다는 나의 개인의 일, 혼자서 하는 업무나 해야 할 일들에 더욱더 확실한 능력치를 선사해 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올겨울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바쁘게 움직이면서 주어진 힘을 열심히 써먹으셔야 되겠지요.
또 하나의 주어진 선물은 균형을 맞춰주는 양팔 저울입니다. 힘이 넘쳐나는 시간이니 모든 일에 의욕이 조금 더 넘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의욕은 자칫하면 모든 일들을 너무 중구난방으로 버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오래 기력이 없다가 벌떡 일어나니까 신이 나서 막 이곳저곳 뛰어다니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너무 많은 일을 동시에 벌이는 것보다는 어떤 것이 지금 가장 필요한 일인지를 구분해내는 것, 우선순위를 확실히 하시는 것이 필요할 수 있으니 이 저울을 잘 써먹어 보세요. 병화일간에게 주어진 올겨울의 선물 상자입니다. 병화일간의 기프트 박스에는 또 다른 박스가 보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내가 가진 것을 넣어보면 조금 시간이 흐른 뒤에 내가 투입한 것보다 더 큰 동전이 튀어나와요. 올해 병화일간분들의 겨울은 give and take가 확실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나의 노동력에 합쳐진 시간만큼의 결과가 딱 나올 수 있는 이 박스는 병화일간분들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무궁무진한 쓰임새가 있을 수 있겠네요. 다만 이 박스에 내가 써야 하는 어느 정도의 에너지에 일정 시간이 무조건 곱하기가 되어야 하니 조금의 여유를 가지는 것은 필요합니다. 여기에 편안한 의자와 여러분을 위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같이 주어져 있으니 일어서서 왔다 갔다 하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지 마시고 이 박스에 필요한 에너지를 잘 채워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천천히 커피 드시면서 얼음도 아득아득 씹어 드시면서 힘을 잘 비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넣었다가 바로 빼려고 헤집는 것은 박스를 손상시킬 뿐이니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보자고요. 인간관계에서나 일적인 부분, 재무적인 부분도 충분히 내가 드린 만큼의 성과가 나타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올해 조금 일이 더뎠거나 진척이 없어서 본인도 모르게 기가 죽었거나 스스로를 조금 지금 믿지 못하고 계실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저력을 가진 분들입니다. 과거의 경험은 털어내세요. 내가 가진 고유의 장점이 상반기에는 백 퍼센트 활용이 되지 못했을 확률이 크다면 이제는 스스로를 충분히 믿고 결과를 믿으셔도 됩니다. 박스에 넣은 것은 절대적으로 다시 더 크게 돌아올 거예요. 정화일간의 선물 보따리입니다. 정화일간의 선물 박스는 엄청 크네요. 긁어볼까요? 첫 번째로 나온 선물은 커다란 곰인형입니다. 정화일간 분들은 연말에 그동안 가져왔던 관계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해 볼만 하겠어요. 그동안 친구로만 생각해왔던 혹은 별 생각이 없었던 사람과의 관계에서 묘한 기류가 형성이 되거나 혹은 썸으로만 이어왔던 관계가 연인의 형태로 성장하기 시작하는 겨울이 예상이 됩니다. 분명히 주변에는 인연이 조금 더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이러한 관계의 성장은 비단 남녀관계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나 혹은 그냥 알고 지내왔던 사람과의 관계가 이런저런 이유들로 밀접해진다거나 하는 형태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수를 기대해 볼 만합니다. 두 번째 선물은 망원경입니다. 조금 더 멀리서 다양한 이미지들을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준비하고 있었던 일들이라든가 생각해 놓은 어떤 계획이 있다면 실행하는 시간이 아니라 더 많은 정보를 취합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심이 필요합니다. 주변에 나를 아끼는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도 좋고요. 머리도 차갑게, 가슴도 차갑게 하시고 객관적인 내가 가진 정보들을 취합하다 보면 결국엔 내가 원하는 방향에 더 빠르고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지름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정보들은 조금 냉정하고 객관적인 마음으로 멀리서 바라볼 때 눈에 더 잘 드러날 것처럼 보여지는군요. 무토일간의 선물 보따리입니다. 무토일간의 보따리 안에는 좋은 소식을 가져다주는 파랑새가 들어와 있어요. 횡재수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조그만 기회나 우연한 만남, 생각지 못하게 주어진 작은 행운들이 올해 하반기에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또도 사시고요. 경품도 응모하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자리가 있다면 기꺼이 반기시고 그동안 관심 없던 영역에 우연히 발을 들이게 된다면 그것도 올 겨울에는 나름의 좋은 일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나에게 말 그대로 조그만 행운이 만들어지는 작은 열쇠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보여지는 것은 아령입니다. 그야말로 체력 단련이 좀 필요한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생각지 못한 횡재수가 생기는 것과는 별개로 주어진 상황을 내 스스로가 통제하고픈 마음이 강하게 드는 것이 올해 하반기인데요. 이 욕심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범위를 넘어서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이든 혹은 타이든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 나한테 주어진 것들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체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나 내가 어떤 단체나 조직의 리더 역할을 하거나 책임자 역할을 하시는 분들께는 주어진 의무를 잘 책임지고자 하는 욕망이 강해지는 시기가 될 수 있으므로 열심히만 하신다면 나의 리더십을 잘 만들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체력 관리만 잘 하자고요. 기토일간의 선물 주머니네요. 한번 긁어볼까요? 기토일간의 첫 번째 주어진 선물은 요가 매트입니다. 올 겨울 기토일간 분들은 분주하게 바깥을 돌아다니면서 외부적으로 활동하는 것보다 내면에 집중하고 정신의 성장에 집중하기에 매우 긍정적인 시간이 될 거예요. 공부를 하는 학생분이나 영성, 종교 혹은 예술을 하시거나 어떤 높은 가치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닿을 듯 닿지 않았던 한 단계 위의 영역으로 발디딤할 수 있는 성장의 시간입니다.
주변과도 조화롭게 관계를 이어가고 순응하면서 모두에게 쉽게 녹아들 수 있는 올해 하반기는요, 순리대로 물 흐르듯이 부드럽게 흘러가며 편안함과 안정감을 만들어줍니다. 생각이 조금 더 성숙하고 어른스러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하나의 특별한 사건으로 이루어지기보다는 일상의 평범한 일과에서 소소하게 깨우치게 되는 작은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져서 만들어지겠네요. 그러니 매일의 루틴에 충실하시고 순간순간에 몰입해서 현재를 즐긴다면 기토일간 분들에게는 비에 젖어들듯 올 겨울의 선물이 서서히 윤곽을 드러낼 거예요. 두 번째는 자격증입니다. 이것은 내가 공부하거나 시험을 쳐서 따는 말 그대로의 자격증이 될 수도 있으나 크게 본다면 인간관계나 내가 속한 팀, 단체에서 어떤 자격을 인정받고 조금 더 많은 권한을 가지는 걸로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외부로부터 인정을 받는 일 혹은 오래 기다려왔던 일들이 승인이나 허가를 받는 일처럼 목 빠지게 기다렸던 소식이 살랑이는 가을 바람을 타고 곧 도착하겠네요. 경금일간의 올겨울 선물 상자입니다. 경금일간의 선물 보따리에 들어간 것은 황금 덩어리와 끊어진 고리, 반짝이는 예쁜 새 신발입니다. 축하드려요. 그냥 뚝 떨어진 횡재수가 아니라 상반기에 내가 열심히 채취한 사금이 어느덧 이렇게 모이고 모여 커다란 황금으로 변모했군요. 연초부터 혹은 그 전부터 내가 축적해온 소소한 노력들이 명확한 재물의 기운을 끌고 들어오는 겨울입니다. 그동안 모았던 적금이나 혹은 빌려주었던 돈, 투자한 돈이라든가 누적해온 지식이 드디어 꿈틀거리면서 커다란 황금 덩어리를 토해냅니다. 기분 좋게 무언가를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예쁜 신발도 같이 들어와 있네요. 그동안 인간관계나 주변 환경에 묶였던 고리가 끊어지니 홀가분한 마음으로 새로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두근거리는 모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새로 시작하는 것뿐만 아니더라도 재점검하고 복귀해서 그동안 묵혀두었던 오랜 숙제들을 풀어내기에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밀려놓았던 공부나 혹은 오해가 쌓였던 인간관계, 피하기만 했던 골치 아픈 일들도 홀가분하게 털어버리고 새로운 문 앞에 가서 설 수 있는 좋은 시간입니다. 예쁜 신발은 당신을 예쁜 곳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신금일간의 선물은 어떤지 보시죠? 첫 번째로 눈에 보이는 것은 끊임없이 물이 솟아오르는 분수대예요. 사주에서 금과 수는 오행으로는 재물이나 돈을 의미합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 물, 수는 더 많이 돈의 비유가 되는데요. 물이 솟아오르는 분수대는 재물을 만들기 위한 파이프라인이 되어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새롭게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생각이 있다면 이번에는 꼭 하세요.
늘 그랬던 것처럼 생각만 하고 말 것이 아니라 올 겨울에는 본격적으로 구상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이미 어렴풋이 가이드라인이나마 만들어 두시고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계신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나의 생각 외에도 손재주나 무엇을 만들어내는 일, 창작이나 제조, 글이나 그림 디자인처럼 내가 만들어내는 기획물들에게 특별한 생명력이 생겨나는 시기입니다. 처음이라 미약한 물줄기라 할지라도 작은 물줄기가 송송 끊임없이 올라와서 안정적인 분수대가 될 수 있어요. 신선한 물이 뿜어져 나오는 분수대니까 자꾸 예쁜 물고기들이 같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죠. 새로 움직여 본다면 단지 재화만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뿐만이 아니라 같이 만들어지는 인프라나 넓은 생각의 폭, 새로운 것에 조금 더 쉽게 도전해 볼 수 있는 모험심 같은 요소들이 부가적으로 주어질 거예요. 그리고 섬세한 신간, 신금 일간분들에게는 이러한 경험의 축적이 다른 일간분들에 비해서 올 겨울 더 많은 경험치를 안겨줍니다. 다음은 임수일간의 선물 상자입니다. 임수일간의 선물 상자에는 반짝반짝거리는 호기심과 풍요로운 음식 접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환경이 예쁜 모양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는 임수일간 분들에게는 함께하는 사람들을 위해 자의적 혹은 타의적으로 내 것을 나눠야 하는 일들이 많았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것은 내가 했던 일의 성과나 내가 생각했던 아이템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화, 상경, 상황들일 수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이 나에게 오롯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 속상한 일들이 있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가을이 지나면서부터 이런 기운은 많이 반전이 됩니다. 올 겨울은 오롯이 혼자만의 풍요로움을 즐겨보시길 바래요. 주변의 다른 사람, 가족이라든지 형제 혹은 타인이 먼저 배려되고 우선시 되었다면 올겨울은 나에게 주도권이 돌아옵니다. 내가 원하는 것, 하고자 하는 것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주어진 식복이 좋은 겨울이니 주변의 누군가에게 맛있는 것을 대접받거나 혹은 함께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니신다거나 여행을 가게 되는 즐거운 시간이 잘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또 재밌는 사람을 만날 가능성도 조금 보입니다. 나의 호기심을 반짝반짝 빛나게 만드는 오랜만에 즐거운 일들이 올겨울 내 선물 상자에 가득하네요. 임수일간 분들에게는 충분히 이 모든 것들을 즐겁게 즐길 자격이 있습니다.
마지막은 계수일간 분들입니다. 계수일간 선물 상자에는 황금 마이크와 여신의 날개, 보석 왕관이 주어져 있네요. 올 연말 모든 시선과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는 주인공의 역할은 아마도 계수일간 분들에게 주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짝이는 황금 마이크는 나의 말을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여신의 날개와 보석 왕관은 나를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활짝 눈부시게 드러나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러니 인기를 바탕으로 혹은 나의 네임 밸류를 바탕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올 하반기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인플루언서나 예술계통 혹은 판매나 강의, 교육 등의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전벨트 꽝 매시고 화끈하게 달릴 준비를 하셔도 좋을 겨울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랜 외로움에 목마르신 계수일간 분들에게도 왕관과 날개가 연애하기 좋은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반짝이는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 더 반짝이는 나의 날개와 왕관은 다른 사람들을 가까이 오게 만드는 신묘한 매력이 있어요. 그동안 누군가를 짝사랑해 왔다거나 지켜보고만 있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나를 드러내도 되는 시간입니다. 계수일간의 특성상 상대방이 나의 속내를 전혀 모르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한 발자국 걸어가면 상대는 두 발자국 다가올 수 있으니 첫 번째 발을 떼는 것은 내가 해보자고요. 연말에 잦은 술자리, 과한 음주만 조심하신다면 겨울 설렘 가득한 파티에서 가장 예쁜 꽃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